예, 안녕하세요. 건축시공 기술사 심재현입니다. 어, 오늘은 타일시공 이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타일을 이쁘게 시공하시려면은 수직 수평이 잘 맞아야지만 타일이 이쁘게 됩니다. 우리가 그 사람이 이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, 기계처럼 정확하게 어떤 수치를 통해서 이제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분명히 오차가 좀 발생하게 되는데 이 오차를 일 밀리미터로 이제 관리를 하시면은 아주 타일이 이뻐 보이게 되는 겁니다. 제가 사진을 하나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이 사진인데요. 이 사진은 되게 옛날, 옛날 타일입니다. 디자인이 되게 좀 옛날, 올드한데, 이게 수피, 수직 수평이 맞으니까 이뻐, 이쁜 거예요. 되게. 이게 시공이 잘 됐다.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. 근데 만약에 이, 제가 아까 전에 일 밀리미터, 오차 일 밀리미터를 이제 관리를 해야 된다고 얘기했는데, 일 밀리미터가 넘어서게 되면 어떤 타일의 모습이 되냐면은, 이제 이런 모습이 됩니다. 이게 그냥 화이트 톤의 그 타일인데 뭐 붙이면 이쁘게 되죠, 사실은. 근데 뭔가 좀 어긋나 있고 이뻐 보이지가 않고 약간 흉측해 보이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타일은 되게 그 고급 마감재라고 보시면 돼요. 왜냐면은 단가가 비싸고 좀 반짝반짝 거리기도 하고 약간, 어, 좀 자기질, 약간 유리 같은 좀 그런 느낌을 받기 때문에 되게 고급 마감재라고 되어지는데, 이 고급 마감재가 제대로 좀 미적인 거를 나타내려고 하면 시공이 잘 돼야 되는 겁니다. 시공이 안 돼서는 도저히 이거 이쁨을 나타낼 수가 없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나 실제로 인테리어를 받는 분들은 꼭 타일 시공할 때 이런, 이런 감이 좀 있으셔야 돼요. 그래서 어떤 타일을 붙이더라도 타일 시공을 통해서 우리 집이 좀 아름답고 이뻐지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타일 시공할 때 수직 수평 일 밀리미터로 관리를 하자. 이게 핵심이고요. 어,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이 타일이 붙이면은 이제 이런 턱짐이 생깁니다. 이게 너무 벽에다 붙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일률적으로 가야 되는데 한, 한 타일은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건 또 어디까지 허용이 되냐. 영 점 오 밀리미터로 이제 관리를 해야 됩니다. 이제 벽 같은 경우는 좀 턱짐이 발생해도 상관이 없는데, 바닥 같은 경우 이제 턱짐이 발생하면은 사람이 걸어 다닐 때 좀 불편할 수 있, 있기 때문에 이런 건 또 영 점 오 밀리미터 이내 이하로 좀 관리를 하셔야지만 타일 시공뿐만 아니라 사용성도 좋다. 어, 이 말씀을 드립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